자, 안녕하십니까. 지프 청담전시장 이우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매장에 방문을 해서 저와 신차 구입, 랭글러 구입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질문사항을 많이 주시는 이 질문사항에 대해서 한 가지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프 청담전시장 이 층에 전시되어 있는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모델입니다. 저희가 이제 방문해 주시는 회원님들이 랭글러를 어떻게 탈 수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도어도 전부 다 탈거를 해놓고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질문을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랭글러 구입 시 나는 오버랜드를 사야 되나 혹은 루비콘을 사야 되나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드탑을 구입을 해야 되나 파워탑을 구입을 해야 되나, 이게 가장 고객님들 입장에서 이제 중요하신 선택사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그 다, 답변을 제가 지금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자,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북미에서는 내가 타이어부터 시작해서 휀다, 도색, 도어 모든 부분들을 우리나라 차처럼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나는 루비콘을 사는데 휀다는 도색이 되어 있는 걸 받고 싶다. 나는 하드탑을 사, 하드탑 루비콘을 사는데 도색이 되어 있는 하드탑을 받고 싶다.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 제조사가 우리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수입을 했을 때에는 지프 코리아에서 그거를 먼저 주문을 해서 그걸로 딱 한정시켜서 받기 때문에 루비콘이냐 오버랜드냐가 나눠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셉을 루비콘은 오프로드 베이스의 오프로드를 더 강화시킨 매니아적인 측면, 그리고 오버랜드는 오프로드는 안 타도 나는 외관상으로 랭글러가 너무 좋다, 구십 퍼센트 랭글러 디자인 때문에 구입을 하는 거다, 이런 분들이 보통 오버랜드를 구입할 수 있게끔 세팅을 맞춰놓고 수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랭글러 루비콘이 가장 상위 옵션이 맞습니다. 북미에서는요. 그리고 랭글러 루비콘 옵션에서 그 다음이 이제 오버랜드 옵션이기 때문에 사실 어떤 차량을 살 거냐를 볼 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 순위는 루비콘이에요. 루비콘 파워탑이 일 순위가 되겠죠. 루비콘 파워탑을 내가 사지 않고 다른 걸 사야 되는 이유를 찾으시는 게 훨씬 더 빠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자, 저는 개인적으로 오버랜드파예요. 왜냐면 저는 오프로드를 뛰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물론 가끔씩 가지만 심한 하드한 오프로드를 뛰지 않고요. 두 번째로 나는 튜닝을 심하게 하지 않을 거예요. 삼십오 인치 이상 inch up을 하지 않을 거고 lift up도 크게 하지 않을 거예요. 나는 오프로드를 뛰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 휀다 도색이 되어 있는 랭글러가 더 좋아요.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담할 때 랭글러 오버랜드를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예를 들어 이거예요. 나는 돈이 좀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돈 때문에 랭글러 오버랜드를 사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루비콘을 사서 휀다 도색만 해도, 그리고 루비콘을 사서 타이어만 이거 말고 더 승차감이 좋은 머드 타이어가 아닌 삼십삼 인치 에이티 타이어로 바꾸면 훨씬 지금 현재 루비콘 승차감보다 더 좋은 승차감으로 탈 수 있고 퍼포먼스도 더 좋아진다는 거죠. 근데 루비콘에서 오버랜드처럼 또 추가적으로 만들려고 했더니 비용이 이미 지금 백만 원이나 더 비싼데 그 비용이 이제 추가가 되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랭글러 루비콘을 사서 오버랜드처럼 꾸미거나 승차감이 좋게 꾸미거나 돈을 더 투자하면 사실 그게 가장 좋기 때문에 저에게 구입을 했을 때 저는 랭글러 루비콘을 사야 됩니까? 오버랜드를 사야 됩니까? 질문을 주시면 전 무조건 일 순위는 루비콘입니다. 하지만 루비콘에서 추가적으로 돈을 더 드리고 싶지 않을 때 나는 튜닝을 하지 않고 순정으로 거의 대부분 탈 거고, 나는 오프로드를 뛸 일이 없고, 왜냐면 오프로드를 뛰면 비틀림이 더 심해지거든요. 그리고 기어비 세팅도 다시 맞춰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루비콘이 더 맞아요, 오버랜드보다는. 그래서 튜닝을 과하게 하려면 오버랜드보단 루비콘으로 최초의 바디를 구입을 하시는 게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오프로드를 하려면 당연히 오프로드 패키지가 있어야 되니까 루비콘을 사야겠죠. 그래서 돈이 있고 어떤 걸 사기를 헷갈린다 그러면 그냥 루비콘을 사서 내가 튜닝을 하려면 휀다를 튜닝을 해서 도색을 하면 되고, 하드탑도 역시나 튜닝을 하면서 도색을 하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나는 더 이상 추가적으로 돈을 쓰고 싶지 않은데 오버랜드가 이쁘다 그러면은 저는 그냥 오버랜드로 차 팔 때까지 순정화 시켜서 타는 걸 권해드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결국은 돈이에요, 돈. 저도 랭글러를 지금까지 여덟 대를 제 차로 바꾸면서 탔는데, 지금은 저한테 어떤 거 살 거예요? 물어보면 저는 그냥 하나예요. 할인 많이 하는 거. 싸게 살 수 있는 거면 저는 컬러든 뭐든 다 좋아요. 왜냐?
제가 제 차를 제 맘대로 꾸밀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색상도 상관없고 차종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드리면서 오늘 랭글러 루비콘이냐 오버랜드냐 이 차이점을 생각을 하면서 신차 구입에 대한 상담을 받고 싶다면 지금 제 영상이 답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건 제게 질문 주시면 바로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우진 이사입니다. 감사합니다.